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도 장락을 가려고 하네요. 계속적인 오름 수위로 인해서 수위가 어느 정도 올랐는지 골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. 영상이 길어지더라도 구독자님들께 골 상황을 영상에 담아볼까 하네요. 집 앞 맞은편 큰 골이에요. 안쪽까지 수위가 아직까지는 덜 올라갔을 거예요. 안쪽 포인트를 살펴보기 위해서 골 안쪽으로 들어가 보네요. 현재 포인트별로는 아직 멀었네요. 이쪽은 한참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수위가 적어도 앞으로도 수직으로 삼 미터 정도는 더 올라야 될 것 같아요. 골 입구 고뿌리에 자리를 잡았어요. 수위가 어느 정도 맞아요. 내일 아침이면은 아마 차리 해놓은 곳까지 물이 올라올 것 같아요.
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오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자연을 벗삼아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. 미라실에 조사님들이 많이들 오셨어요. 모든 조사님들 원하시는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투척을 할까 하네요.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십육 분이에요. 투척은 완료했네요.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하고요. 수심은 칠 미터에서 십일 미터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. 삼 번이 내려가고 있는 거. 아, 이 번 내려갑니다. 이 번 내려가. 이 번, 이 번.
털질을 안 했어요. 지금 침은 헛방이에요. 털질을 않고 쭉 빨다가 놨어요. 아, 그렇습니다. 아유, 잘 먹네. 아이고, 왔어요. 아, 멋진 녀석이 나왔네. 아, 아주 멋진 녀석이 나왔네요.
아, 아주 준수한 녀석이 나왔어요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멋진 아이예요. 감사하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열 시 삼십 분에 이 번대에서 멋진 아이가 멋진 입질로 보여주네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팔 번은 누치가 붙어갖고 그렇네요. 현재 시간이 두 시예요. 아유, 너무 앉아만 있었더만 이제부터는 좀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잡어가 많이 건들고 있어요. 아, 깜빡 잠이 들었어요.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이십팔 분이에요. 차림까지 물이 들어왔어요. 얼른 아, 원줄을 확인하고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. 열 시 삼십 분에 멋진 아이 얼굴 하나 보고 더는 입질을 받지를 못했네요. 또 도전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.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